가! 가라고! 아, 아씨.
어, 아, 자, 기다려, 기다려.
아, 왜 벽, 아, 내 화면 왜 에이아이 잡냐, 잠깐만.
아니, 끝난 거 아니잖아.
이번 주만 하면 저 만렙이에요. 도현이랑 카러플 하면서 운수두기. 오케이! 이런 건 자신있지. 도현아, 전화 가능? 착하게.
A few moments later.
도현아, 씨발 도현아. 봐라, 좀.
왜요?
어, 도현씨, 이어달리 같은 팀으로 하실래요?
아니, 또 하면 또 욕 존나 하고, 또, 그리고 또, 진짜 개 못한다. 꺼져라, 도현아.
아, 아니?
그러면서 또, 그런 거잖아요.
아니? 나, 아니?
뭔 아니, 아니? 뭔 아니야. 나 쓸모도 없고, 나 그냥 씨발 비기만 있는 돼지 새끼인데 왜 나한테 같이 하자는 건데. 카트 하는 거보다 카러플 하기가 더 힘들어. 왠지 알아? 손가락이 두꺼워서 씨발, 손에 살짝 그래 안 되더라.
손에 살 수,
어?
내가 잘 알려줄게, 이제.
목적이 있으세요?
없어, 그런 거.
없다고 확실해요.
어, 없어.
나 하늘에 걸고 맹세해.
어.
순수하게 그냥 나랑 게임 같이 하고 싶어서. 그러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저 미션 만 원은 뭔데? 저 미션 뭔데?
뭔 미션 만원.
어, 없네?
아, 뭐 개소리세요, 도현씨.
오, 오케이, 인정. 어, 오케이, 쏘리. 오케이, 인정.
니꺼 해요.
오케이, 인정. 바로 갑시다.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영훈이 형, 나 믿어줘.
오케이. 야, 도현아, 들어올 때, 그, 내 완전 뒤쪽에 부딪혀야 돼.
어.
일자로 부딪혀야 돼.
아, 아, 알겠어, 알겠어.
그래야지 내가,
똥꼬, 똥꼬 찌르기 해라, 이 말이지.
어, 그래야, 야, 도현아.
어? 아, 왜? 아, 왜?
아, 내 화면 왜 에이아이 잡냐, 잠깐만. 내 화면 왜 에이아이 잡냐?
나를 안 봐주니까 내가 지금 힘이 안 나잖아.
아, 내 화면 에이아이 잡는데? 아, 도현아, 제발.
다른데, 카트라?
제발, 도현아. 아, 똑같아, 똑같아. 도현아, 제발.
나 지금 숨소리 거칠어지고 있거든? 가고 있어, 지금.
들려. 아, 빨리, 제발.
가가고, 가고 있어! 톡톡이!
일자로만 부딪혀봐, 일자로만. 아, 제발. 일 등 해줄게.
가다, 가다, 가다!
나 믿어, 안 믿어? 딱 말해.
믿어, 믿는다! 쯔! 완벽했죠? 와, 뭐야, 이거? 이 새끼 다리에 모터 쳐달한다. 왜 이래, 이거, 이 캐릭터, 이거. 뭐야, 이 배지 새끼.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뭐, 다리에 모터 쳐달았나요?
야, 야, 나, 나 이거, 이거 설정 안 해서 렉 걸려, 씨. 야.
아, 근데 너무 먼데, 형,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미안해, 미안, 미안. 아, 자, 나, 나, 나 렉 걸려, 지금 진짜로.
아.
렉 걸려서 못하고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럴 수 있지.
아, 다음 판에 캐리할게. 이번 판은 나도 못하겠다, 이거.
아니, 내가 거리 다 좁혀놓고 선두권에 다 올려놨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쏘리.
아니, 이래서 진짜 이게 진짜 팀 게임은 진짜 팀 호흡이 중요하다니까.
아, 쏘리. 삼 등은 해볼게.
삼 등만 해봐, 삼 등만. 자, 이 등, 나이스!
죽였어! 펭수 죽였어!
펭수 새끼. 우리 그냥 찌, 펭수 그냥.
어, 어? 펭수는 고소 먹을 것 같은데, 너?
어?
너 고소 날 것 같은데?
나이스. 어, 어, 아니, 고소라뇨.
저는 아무 관련 없습니다. 펭수 혹시 관계자분들 계시다면.
아, 뭐, 펭수, 아, 뭔 소리예요. 제발.
쏘리.
꼴찌만 하지 마봐. 그럼 어떻게든 커버 쳐줄게, 내가. 아프리카 준비생이 있는데?
이 한화생명 준비되면 받아요.
아, 인정. 도현아.
아, 잠시만.
길은 알지?
아, 알지, 알지. 기다려봐.
야, 안되겠다. 야, 그거 plan P 써야 돼, plan P. 아, 어, plan P!
키? 아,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Plan P 가자! <laughs>
아, 씨, 왜 이렇게 어렵나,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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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도현아. 아, 아, 아. 야.
영훈님, 제가 부스터 다 드릴게요.
아, 뒤끝 깎이는 게 존나 웃겨. 아, 삼 등이 최대다. 이거 너무 멀다. 앞에. 잘한다.
힘을 내!
오, 리타는 피했다. 리타 면했다.
오, 나이스! 갑시다.
나 일 등으로 들어올게. 첫 번째 바퀴.
오케이, 영훈이 형, 보여줘, 보여줘. 꿀릴 거 뭐 있어?
오케이.
보여줘, 빨리. 보여달라고.
야, 막판 스퍼트가 중요한 거 알지?
어, 오케이. Let's get it. Fuck shit.
Let's get it!
우사인 볼트가 왜 제일 빠른지 알아? 끝까지 갔기 때문이야. 좋아. 드리프트 스무스 했고, 좋아. 부드럽다. 좋다. 좋아, 좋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지, 라인 날카롭게. 좋아. 라인 조금만 더 깊게 팔자.
드래프트 안 주기.
나이스.
이게 고수.
나이스. 드리프트 안 주고 센스 좋아. 센스. 이게 바로 센스. 좋아, 좋아.
발음 제대로 좀.
어, 센스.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야, 일 등 이거 나 다 했다.
아, 나 밀어줘. 오케이. 나 지금, 지금.
야, 존나 세게 밀었어, 엉덩이.
나이스. 좋아.
가! 가라고! 아! 아씨.
어, 아, 자, 기다려, 기다려.
아, 왜 벽.
아, 끝난 거 아니잖아.
아, 뭐 하세요? 아, 도현아, 드리프트 할 줄 알지?
어, 어, 어.
다 된 밥에 박도현 뿌리기네, 이거. 어?
열심히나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열심히는 누구나 다 해.
아, 방장 줘봐. 형, 내가 할게, 그냥.
너 쪼렙이어서 뭐 못 골라. 너 에런맨 못 고르잖아.
어.
아. 야, 리방하자.
어, 그냥 하자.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아니.
이방하자고?
아, 찬혁. 아. 내가 찬혁 이기면 인정? 코드네임 일군이래, 코드네임 일군.
어, 인정. 일 군이라고?
어, 이제 신동이, 런민기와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일군.
오. 와. 와.
하지만, 카러플.
하지만 간영훈한테는?
나한테는 잽도 안 되지. 나한테 일 대일 졌다니까, 삼성.
오. 오. 이야.
이야, 최영훈 선수 달리고 있습니다. 아, 최영훈 선수 지금 라인이 날카로워요. 하지만 찬혁 선수, 찬혁 선수, 알다시피 찬혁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죠. 어마어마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와, 역시 찬혁 선수 매, 주행 매끄러워요. 역시 보증되어 있어요. 찬혁 선수의 주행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영훈 선수, 최영훈 선수, 최영훈 선수 영국에서 카트라이더 한 이유가 뭡니까? 영국에서 축구를 하다가 질려가지고 이제 카트라이더 넘어오게 됐죠? 네, 하지만 지금 그런 발놀림으로, 그래서 발을 쓰는 카트를 이용하는 건가요? 어쩐지 발을, 내, 발놀림이 예사롭지 않았어요. 어쨌든 좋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면서, 어우, 아, 어, 너무 빨라요. 어, 찬혁 선수 빠릅니다. 하지만 박준 선수, 이제 박준 선수, 유망주, 유망주, 유망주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거의 비싸게 들어갔다, 진짜. 가자!
박준 선수 치고 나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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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흔들지 않아요. 갑니다.
박도현 선수! 아!
갑니다. 순두부 꽝.
아!
좋아요, 좋아요. 코스 아낍니다.
인코스, 인코스!
박준 선수 코스 아낍니다.
인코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직까지. 안 기다리면 강타하자, 일 등.
기다려. 안 기다려요, 진짜.
기다려.
박도현 이 코스 파면서 박도현 가고 있습니다. 박도현 가고 있습니다. 드래프트 빨면서 마지막
마지막 코너! 마지막!
보여줍니다. 박도현 보여줘요.
아!
이렇게 보여줍니다.
와, 이걸 역전!
박도현
이걸 역전하는 박도현.
이걸 해냅니다. 역시 극한의 재능충.
도현아, 왜 너 항상 왜 슬로우 스타터야? 어? 뭐 손 떨려? 형, 아, 형이 보고 있으니까 좀 떨릴만해.
아니, 기다려봐. 끝까지 보고 판.
인정. 인정한다.
아니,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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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판단해. 일 등 잡았죠.
일 등, 뒤에서 일 등 잡았죠. 와, 거의 뭐 다 박도현이네, 여기. 지금 일 번 라인업 다 거의 다 박도현인데?
일자 일자 좋아. 너무 좋아.
자,
퍼펙트. 가자.
이 등 잡았어.
최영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앞에 있어!
보여줘.
앞에 있어! 제발. 마지막이다.
가자.
아! 제발.
막아주면서 최영훈이 꼬리 지점을 겁니다.
아! 짜! 이거지. 역시 그, 카트는 끝까지 몰라. 도현아, 캠에 대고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미친 거 아니야?
하이파이브.
어?
하이파이브.
안 해, 형.
알았어.
뭐 하는 거야?
미안.